안녕하세요. 신나는 사교댄스입니다. 오늘은 지르박에서 남자가 회전하는 동작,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자분들은 대부분 회전을 많이 하고 남자들은 회전하지 않는다고 여성분들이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물론 남자도 멋지게 회전할 수 있습니다. 동작의 기본발은 백팔십 도 한 번 돌고 백팔십 도 한 번 돌아서 삼백육십 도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른발을 살짝 앞으로 틀어주면서 나가서 돌 준비를 해줍니다. 예를 들어 손을 앞에 놓고 돈다고 했을 때 오른발을 살짝 앞으로 하나, 둘에 백팔십 도를 넘게 이렇게 돌아줍니다. 둘, 그 다음에 오른발이 셋, 찍고, 넷에 찍고, 다섯, 여섯. 다시 한 번 더 오른발이 살짝, 너무 제자리에 돌려고 하면 안 되니까 살짝 앞으로 나가면서 틀어주면서 하나, 둘, 백팔십 도 이상 돌았습니다. 셋에 한 번 더, 셋, 넷, 찍고, 다섯, 여섯. 한 번 더 천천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찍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찍고, 다섯, 여섯. 너무 크게 동작을 하면은 방향을 잡을 수가 없으니까요. 앞에를 보시고 하나 할 때 살짝 몸과 같이 하나, 둘, 훨씬 많이 돌았죠? 셋, 찍고, 다섯, 여섯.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찍고, 다섯, 여섯. 자, 남자가 혼자 돌 수 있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손 앞에서 돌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천천히. 하나, 돌기 시작하죠? 둘, 셋, 찍고, 다섯, 여섯. 자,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찍고, 다섯, 여섯. 찍고를 잘 해주셔야 다음 발을 놓기가 편합니다. 하나, 둘, 셋, 찍고, 다섯, 여섯. 자, 방향 바꿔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발이 살짝 앞으로, 오른발이 살짝 앞으로. 하나, 둘, 셋, 찍고, 다섯, 여섯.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하나, 오른발이 살짝, 살짝 앞으로 나가면서 하나, 둘, 둘이 돌아섰죠? 셋, 찍고, 다섯, 여섯. 자, 연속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찍고, 다섯, 여섯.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찍고, 다섯, 여섯. 자, 하나, 둘, 셋, 찍고, 다섯, 여섯. 정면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찍고, 다섯, 여섯.
회전하는 게 힘든 동작이긴 합니다. 하지만 연습 많이 하셔서 파트너분도 돌고 저도 같이 돌아서 손을 잡으면은 훨씬 더 멋진 동작이 나오겠죠? 다음 시간에 좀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